네, 반갑습니다. 휴림로봇 주주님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휴림로봇 우리가 계속해서 볼 건데, 휴림로봇이 여러분들 반등의 구간은 줬으나 뭐 빠르게 올라가는 그림이 아니다 보니까 지금 구간에서 또다시 매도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시간에는 우리 주주님들한테 이 휴림로봇에 대해서 상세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 한번 다시 잡아드려 볼 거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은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자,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결국 하고 싶은 게 뭐예요? 여기 있는 뒷그림을 그려가고 싶은 거잖아. 그러려면 어떤 걸 체크해 보셔야 되냐? 26년도에 대한 일정을 체크하고 넘어가셔야 돼. 뉴스 봐야 될까요? 아니죠. 뉴스는 이미 기대감들이 다 어떻게 됐다? 반영이 돼 있는데 그 이야기 봐서 뭐 합니까? 안 그래요? 여러분들 혹시 유튜브 보실 때 아직도 뉴스 예쁘게 스크립트해서 뉴스 이야기하는 사람들 거 있죠? 그런 분들 거는 당장 구독을 다 어떻게 해야 돼? 끊어버리셔야 돼. 보실 필요가 없는 거야. 왜냐면 과거 값을 이야기하는 애들은 여러분들 볼 가치가 없어요. 왜 그런 거냐면 이미 다 반영돼서 이야기하면 뭐합니까? 그거 여러분들이 매매하잖아? 그럼 주가 폭락해요. 이해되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미래를 대응해 드리니까 여러분들이 꼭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좋아요 버튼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여러분들이랑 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제가 우리 주주님들과 이 아래 구간에서부터 또 대응을 도와드리면서 굉장히 큰 수익권을 또 창출했었던 종목이었는데, 잘 봐요. 이거 참고로 텔레방에 다 남아 있습니다. 이 자료들 여러분들. 자, 그러면 우리가 보자고. 지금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지금 이 파동에 대해서 본전을 준 거잖아. 그러면 얘네들이 지금 여기서 바로 갈 수 없는 이유가 뭐냐면, 만약에 여기서 매집을 하는 매집 파동이 있거나 혹은 뭐 이렇게 소화했던 소화 파동이 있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바로 갈 수가 있었을 거야. 근데 왜 바로 못 갔을까? 이 중간에 소화 파동이 없기 때문에 소화하는 구간이 반드시 필요한 거야, 여러분들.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얘들이? 엄청 큰 박스권을 다시 만들어가고 있는 거야, 여러분들. 여기까지 이해가 되신다 라고 하시면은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자, 그러면 지금 외인들의 흐름을 봤을 때 외인들은 휴림로봇에서 많이 나갔어요. 자, 12%에서 지금 비중을 3%밖에 안 들고 가고 있는 상황 속에 있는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뭐 끝까지 빠졌나요? 아니죠. 중간에서 어떻게 했어요? 62평에서 반전 캔들에 반전 추세를 만들어냈단 말이야. 그러면 지금 기관들과 개인들이 매수를 엄청나게 이어가고 있다라는 건데, 자, 누가 매수하고 있는지 보면은 지금 미래에셋 쪽에서 엄청난 매수세를 또다시 보여주고 있고요. 얼마 가져갑니까? 490만 주 가져갑니다. 자, 지금 한국투자증권에서도 현재 흐름에서 매수를 진행하고 있고, 지금 삼성증권도 어때요? 마찬가지로 148만 주에 대한 매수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야. 그러면 휴림로보트가 여러분들 지금 구간에서 끝났을까? 아니에요. 분봉상에서 교차 분석을 하더라도 잘 봐요. 제가 출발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한테 다 이런 자리에서 드리지. 그리고 주가 올라갔죠. 근데 여기서 잘 봐. 이 VI 라인 소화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에 앞전에 있었던 물량들을 잡고 내려온 거야. 잡고 뺐다고. 왜요? 지금 또 바로 올라가게 되면은 과거에 쌓여 있었던 매물들이 또다시 속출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한번 어떻게 한 거야? 쉰 템포를 준 거야. 근데 추세로 봤을 때 어때요? 이미 상승이야, 여러분들. 그동안에 이 하락 추세를 꺾었잖아. 그쵸? 자, 그렇다라는 거는 저는 지금부터 이 휴림로보트가 어떻게 할 수 있다? 굉장히 큰 상승 추세를 가지고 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clears throat> 우리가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이 이유들에 대해서 체크를 하셔야 돼. 여러분들 이거 자료조사만 하는데 3, 4일은 좋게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여러분들 혼자만 보고 가시면 안 됩니다. 자, 좋아요 버튼 누르셔서 개인들의 투매하는 물량 발생되지 않도록 좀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일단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가장 크게 6가지로 좀 섹터로 구분해 볼 수가 있어요. 원전 해체 테마에 대한 로봇, 결국 고리 1호에 대한 해체 승인을 받으면서 지금 시장 1조 713억 시장에 뛰어들었고요. 그리고 스마트 팩토리에 대한 물류죠. 지금 맞춤형 로봇 솔루션을 제공하면서 지금 동남아시아 시장에도 스마트 팩토리에 대한 구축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AMR이라고 자율이동 로봇인데 지금 기존에는 AGV와 달리 사전 경로 없이 동선을 자율 탐색한단 말이야. 지금 트위니와 MOU 계약 체결을 진행 중에 있고요. 자, 그러면서 자회사 이큐셀에 대한 시너지도 같이 가져가고 있죠. 자, 그럼 이 실적에 대한 turnaround를 가지고 오면서 정부 수혜주로도 두둑히 역할을 또 해주고 있어요. 그러면 26년도에 우리가 어떤 이야기들이 나올지 반드시 이 부분을 체크하고 가셔야 되는데, 자, 1분기 때는요, 지금 CES 2026에 참가를 하면서 솔루션에 대한 전시를 하면서 흑자 달성을 공시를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원전 해체 이 고리 1호기에 대한 시범을 보이면서 물류센터 AMR에 대한 3건의 계약 체결을 가지고 올 거예요. 그럼 국방물류에 대한 2차를 또 납품하고 있기 때문에 1분기 때 350억이 또다시 들어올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자, 2분기 때는 지금 이큐셀의 AMR 양산에 또 동남아 계약 수주가 여전히 이어지겠죠. 그럼 국책과제로 또 선정을 받으면서 AI 자율주행과 특히 휠체어 기술을 검증받게 된다라고 하면은 휴림로보트는 지금 구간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죠. 특히 이 상반기 때까지 700억 원을 목표로 잡고 있어요. 그럼 3분기 때 본격적으로 원전 해체 로봇에 대한 투입과 더불어서 북미 유럽 쪽과 또다시 추가 계약을 이어갈 가능성이 크고, 차세대 플랫폼으로서 지금 누적 매출을 1,000억 원 이상을 달성할 것으로 보고 있어요. 그러면 결국 이 매출액들이 사업의 계획 발표를 가지고 올 거고요. 4분기 때는 국책과제에 대한 최종 발표와 함께 휴림로봇은 또 어떻게 하겠다? 승승장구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자, 여러분들 이거 보시니까 어때요? 마음이 좀 다 잡히시지 않으세요? 자, 근데 우리 주주님 또 어때요? 지금 분명히 마음 다 잡으셨을 거야. 근데 또다시 혼자가 된다 했을 때는 불안에 떨고 계실 거예요. 그쵸? 여러분들 이렇게 대응하시면 안 돼. 왜 여러분들이 불안한 거냐면 단순하게 지지와 저항 혹은 거래량만 갖고 대응을 하시다 보니까 당연히 불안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럼 어떻게 대응을 이어가셔야 되냐? 저는요, 확신을 갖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결국 이 확신이라는 것은 어디서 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이 확신이라는 것은 방향성을 읽어갈 때 오는 거란 말이야. 그럼 이 방향성은 누가 정할까? 최대 주주가 정하겠죠. 그러면 우리가 이 최대 주주에 대한 생각과 함께 앞으로에 있을 26년도 이 미공개 일정들을 전부 체크하고 간다라고 하면은 우리 수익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다시 한번 극대화시킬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요, 이 휴림 로보트를 대응하실 때만큼은 반드시 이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를 보시면서 대응을 이어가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휴림이라고만 보내놓으시면은 제가 또 레포트 파일 챙겨 드릴 거고, 자, 추가적으로 더 중요한 건 뭡니까? 제 영상 끄시는 순간 또 저랑 헤어지게 되신단 말이야. 여러분들 그러면 또다시 어때요? 주가 하락이 나왔을 때 멘탈적인 부분이 흔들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휴림 로보트를 대응하실 때만큼만이라도 꼭 저랑 끝까지 매매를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문자로 간단하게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텔레링크 바로 전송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서 꼭 함께 좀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들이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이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면서 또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혹시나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문자 보내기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잠깐 좀 이야기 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핸드폰에 영상 보시면 밑에 더보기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제가 이렇게 연결 링크를 하나 드립니다. 그럼 요 버튼 누르시면 여러분들 문자 그냥 바로 제 번호랑 다이렉트로 연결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번호 외우기 힘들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더보기 버튼 누르셔서 링크 선택 후에 저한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우리 주주님들한테 또 매일매일 수익 창출이 가능한 이 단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하는데, 우리 주주님들 단타 치실 때도 항상 불안한 이유가 뭐예요? 명확한 목표가가 없기 때문에, 혹은 어디서 사야 되는지 이 위치를 모르기 때문에 항상 단타를 치실 때도 불안한 마음으로 대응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두 가지 키포인트를 준비했어요. 우리가 확실히 살 수 있는 이 매수가, 제가 이 화살표, 급등 초입 화살표라고 항상 이야기 드리는 거 있죠. 자, 요거를 꼭 여러분들 차트에도 설치를 받으셔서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 설치 방법 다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뭡니까? 목표가를 제가 정확하게 제시를 해드려요. 몇 시에 해드리냐? 제가 8시 40분에 여러분들 문자로 넣어드려요. 8시 40분에 문자로 넣어드리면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거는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자, 차트 들어오셔서 3분봉으로 바꿔주신 이후에 지금 제가 이 급등 초입 검색기를 기준으로 드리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 링크솔루션 보이죠? 제가 링크솔루션 이렇게 검색을 해서 여러분들 차트에 이 화살표가 떴냐 뜨지 않느냐만 체크하시면 돼요. 화살표가 떠 있으면은 그대로 매수를 그냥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문자를 8시 40분에 넣어드린다고 했는데 어떤 식으로 좀 보내드리고 있냐면, 잘 봐요 여러분들. 자, 요런 식으로 넣어드린단 말이야. 여러분들 보이죠? 지금 정말로 많은 분들이 또 함께하고 계세요. 이제 벌써 2,500분 정도가 함께하고 계신데 이거는 좀 개인정보라 가렸습니다. 제가 항상 이렇게 문자를 8시 40분에 넣어드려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남프로입니다 인사를 드리고요. 금일 단타 종목, 종목명과 함께 매수가와 매도가를 정확히 체크해 드린단 말이야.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단타 치실 때에도 고민이신 게 그거야. 요거에 대해서 이 화살표만 갖고는 또 우리가 어때요? 살 수가 없어. 검색기에 초입 검색기 나왔다라고 해서 바로 사지 못하듯이 그런 이유가 있어. 왜요? 나는 이 종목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처음 봤기 때문이야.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모멘텀 부분들까지 정확하게 다 어떻게 해드리고 있어요? 정리해드리고 있어요. 이게 왜 올라가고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들을 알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여러분들이 장 출발하기 전에 이 문자를 받고 매매를 하신다고 하면은 수익권 두 명이 챙겨 가실 수가 있겠죠. 매일매일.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더 이상 혼자서 고민하시다가 또다시 실수하지 마시고요. 나는 이 장전 문자를 좀 참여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010-2522-3008번 문자로 간단하게 장전이라고만 넣어주시면 되고, 자, 추가적으로 화살표랑 급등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텔레방 안에 설치 받으실 수 있게 넣어놨어요. 지금 급등 초입 검색기와 함께 이 화살표 보이죠? 여러분들 지금 보면은 제가 몇 개만 더 보여드릴게요. 잘 봐. 지금 검색기 아무거나 뜨는 거 누를게요, 여러분들. 자, 오텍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급등 초입 지점에 알려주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제가 아무거나 누르는 겁니다. 자, 뉴인텍도 어때요? 지금 올라갔을 때 알려줍니까? 아니죠. 급등 초입 직전에 알려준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이 화살표랑 장전만큼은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거는 다 당연히 무료니까 여러분들이 요것만큼은 꼭 참여하셔가지고 함께 좀 매일매일 수익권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그래서 기법이 뭐냐면은 여러분 잘 봐요. 우리가 항상 주식 매매를 할 때 손실 나는 이유가 뭘까요? 기준이 없기 때문에 그래. 기준이. 봐봐요. 제가 여러분들이랑 텔레방에서도 제가 누차 안내를 드렸었지만 우리가 두산에너빌리티 얼마에 모아갔습니까? 저희가 2만원에 모아갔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럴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예요?
정보가 제가 더 많아서 SMR이나 뭐 이런 이슈들 미리 알고 있어서 물론 알 수 있어요. 어떻게 해요? 챗 GPT에서만 잘 검색하더라도 이런 엑기스 정보들 여러분 다 뽑아보실 수 있는 세상이 바뀌었단 말이야. 그러면 내가 이 심리 싸움에서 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 주가가 올라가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조금만 먹고 팔게 된단 말이야. 왜요? 세력의 목표가를 모르기 때문에. 제가 그런 기법서를 여러분들 요 안에 다 작성해 놨어요. 특히나 기준이 될 수 있는 이야기들을 많이 적어 놨고, 여러분들이 세력들이랑 이 싸움 하시는 데 있어서도 절대로 흔들리지 마시고 이 기준서 안에서 매매를 이어가시다 보면은 분명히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권으로 돌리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공부해 왔던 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 계좌를 봐봐요. 만약에 내 계좌가 좀 절망적이다 하면은 여러분들 다른 기법서를 보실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저는 뭐 책에서 나오는 내용보다는 여러분들 이 제가 15년 동안 주식을 하면서 쌓아올린 이 경험치 있죠. 그런 걸 모두 다 글로 적어놨으니까 이거 지금 복잡해 보일 수 있는데 누구나 다 이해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저 믿고요. 여러분들이 그냥 기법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제 개인 번호니까 안심하시고 문자 날리시면은 제가 바로 이 PDF 파일 바로 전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적인 거는 뭐냐면 여러분들 제가 이 기법서만 딸랑 드리는 게 아니라요. 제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항상 강의를 드린다고 했잖아요. 우리 이번 주 토요일 오후 3시에 또 어떤 강의 있습니까? 지지와 저항 강의 했어요. 이게 여러분들 기초가 진짜 중요한 거야. 많은 분들이 이 기초가 다져져 있지 않기 때문에 세력들과의 심리 싸움에서 어긋나 버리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 꼭 다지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추가적인 거는 제가 텔레방 안에서도 여러분들 라이브 방송 진행하면서 우리 몇 시 라이브 진행하냐면요. 8시에 진행을 하고 있어요. 8시. 영상 여기까지 보셨다고 하시면은 제 라이브 방송 한번 오셔서 제가 브리핑 드리는 내용들 한 번이라도 좀 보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추가적으로 텔레방에서 같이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러분들 라이브라고만 간단하게 세 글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텔레방 링크까지도 같이 또 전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실시간 텔레방 들어오시게 되면은 제가 여러분들 뭐 화살표나 기법서 다 설치받으실 수 있게 만들어 놨으니까요. 꼭 들어오셔서 이제는 혼자서 매매하시다가 실수하지 마시고 끝까지 제가 책임져 드릴 테니까 함께 매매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영상을 여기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문자 했다고 믿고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